자, 허생이 지금 빈섬을 통해 자기의 어떻게 경륜을 시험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돌아왔겠죠. 그죠? 돌아와서 뭐를 이제 변씨한테 돈을 갚고서 변씨와 교류를 하는데, 자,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그 카 부분이에요. 카. 카 이제 허생은 나라안을 두루, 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구제했다. 그러면서 좋은 일을 이제 한 거죠. 그지? 그러고서 허생이 이제 귀환을 했어요. 누구한테? 변씨한테. 그러면서 돈을 갚는데, 내가 하루아침에 굶주림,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그릴길을 어떻게 돼? 중도에 패하고 말았으니 당신에게 만냥을 꾼 게 부끄러웠다. 절을 하고 사양해서 십분의 일로 이자를 쳐서 받겠노라 했더니 허생이 화를 냈죠. 그죠? 나를 장사치로 보는가? 그럼 이 사람은 허생은 재물보다 어떻게 정신적 가치를 중요시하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좀 이걸 알아야 되는 게 허생의 이중적 재물관은 중요해요. 공적일 때는 긍정적으로 그 바라보는 거고요. 사적으로 이렇게 쓰는 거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적으로는 어떻게 돼? 아까 그 백성을 구제한 거잖아요. 그 빈섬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 공적으로는 당연히 백성을 구제하고 구세재민하는 것들, 그죠? 여기 구세재민하는 거 그런 거와 연계되니까 공적인 일에 쓰는 건 긍정하지만 사적으로 개인이 소유하는 거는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하지 않은 부분 빨리 갈 거, 갈게요. 자, 이 부분은 이제 그 허생이 돈을 갖고 변씨가 어떻게 돼? 허생을 뒤쫓아와서 허생의 내력을 알게 된 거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돼? 그 허생과 변씨가 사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허생의 집을 알게 된 변씨는 돈을 줄여주려 했으나 거절당하고 그냥 후원자로 요청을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가끔씩 어떻게 돼? 어떻게 했어요? 그 돈을 뭐 준, 주겠다고 했으니까 뭐라고 해? 양식이나 떨어지지 않고 옷이나 입도록 하여줘. 최소한의 생활 여건만 어떻게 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럼 만족하지요. 이걸로 가난한 걸 만족하니까 안분지족 안빈낙도 비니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허생은 사적인 어떻게 돼 돈은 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까 부정적 재물관 그 나왔죠, 그죠? 이제 둘이 친해졌고요, 그죠? 친해졌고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한 건데 둘이 친해지면서 돈을 번 내력을 어떻게 돼? 허생이 변씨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야 그 이제 여기 한번 보시면 이거 좀 알아야 되는데, 그야 가장 쉬운 일인데 이거 이어반장인데 이어반장이 그 누워서 떡 먹기 굉장히 쉽다 이런 얘기고요. 조선이란 나라는 배가 외국에 통하지 않고 수레가 나라 안을 다니지 못해서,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그날 당시에 경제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얘기하는 건데 해외 무역이 어렵고 그다음에 교통이 취약해서 국내 유통이 잘 안 된다. 이 얘기고, 그다음에 온갖 그 물건이 제자리에 나서 어떻게 제자리에 사라진다. 그러니까 이제 수레와 배는 실학자가 중요시하던 건데 그 필요성을 강조하고 근대적 경립 그 체제 확립하는데 필요한 거고, 그다음에 그 당시 경제적 취약성을 비판하는 거고, 자급자족이 문제다. 자정관천이 우물안 개구리거든요. 자급자족은 어떻게 경제가 발전할 수 없는 구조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어떻게 허생의 그 가치관, 경제관이 드러나는 거고요. 근데 결국 이제 돈을 번 내력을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매점매석 자체를 허생도 비판하는 거고요. 자, 자, 그 다음 문단은 여기서는 어떻게 이제 그 허생의 그 가치관, 운명관이 드러나는 건데, 이거는 그냥 여기 한 번만 쭉 읽어보시면 아실 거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이제 변 씨가 이번에는 딴 이야기를 꺼냈다. 지금 이제 사대부들이 남한산성에서 오랑캐에 당했던 치역을 씻어보자니 지금이야말로 지혜로운 선비가 팔뚝을 내뿜고 일어설 때가 아니겠소. 자, 선생의 그 재주를 어찌 어떻게 돼? 그 파묻혀 지내시려 하니까 그럼 너의 재주를 발휘할 수 있게끔 해보자 이렇게 얘기해서 어허, 이제 허생이 뭐라고 해? 자고로 묻혀 지낸 사람이 한둘이 아니겠소. 자, 졸재수 조성기 같은 분은 적국에 사신으로 보낼 만한 분인데 배전방위로 어떻게 돼? 그 이제 그 시골에서 그냥 어떻게 돼? 초라하게 늙어 지내는 선비로 어떻게 늙어 죽어갖고, 반계거사 유형원은 실하게 거두인데, 거두가 큰 학자들, 그러니까 높으신 분들, 이런 분들인데, 자, 군량을 조달할 능력이 있는데도 저 바닷가에서 지금 어떻게 돼? 음, 저기 갔다는, 유배 갔다는 거죠. 그죠? 소요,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의 집정자들, 그럼 정치인들을 가히 알마, 여기 가히예요. 가히 알만한 것들이죠. 자, 그럼 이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자, 변씨가 허생 네가 능력이 뛰어나니까 우리가 어떻게 힘을 합쳐서 나라를 위해서 뭔가를 해보자라고 이랬더니 허생 하는 얘기가, 한탄조로 하는 얘기가, 자, 조성기나 누구를 유형원 같은 사람은 뛰어난 사람인데 한 사람은 지금 초라하게 늙어 죽었고 한 사람은 어떻게 지금 유배 가갖고 그냥 찌질하게 시간만 보내고 있어. 이거는 지금의 어떻게 정치인들이 너무 무능하고 인재를 대, 제대로 등용하지 못하고 있다 이 얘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나는 장사를 잘하는 사람이라 내가 번 돈을 어떻게 돼? 구왕, 그죠? 그 머리를 살만하 했을 때 바닷속에 던져버리고 돌아온 곳은 도대체 이곳은 쓸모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서 어떻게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한숨만 쉬고 돌아갔다는 얘기는 허생이 현실을 비판하는 건 인재가 등용되지 못하는 그 당시의 모순을 어떻게 북벌론 얘기했죠 아까. 나라를 어떻게 청나라를 치자고 하는데 말로는 어떻게 돼? 그 청나라를 치자고만 하지 실제적으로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근데 인재부터가 제대로 등용되지 않으니까 북벌론 자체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더 중요한데, 자, 변씨가 이완이라는 사람을 소개를 해줘. 이완은 임금 밑에 있는 어영대장 정도 되는 사람인데, 이완을 소개해서 그 허생이 어떻게 돼? 세 가지를 제안을 했는데, 이완이 다 no를 하는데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허생이 제안하는 세 가지를 이완이 no를 했어. 그럼 그 당시에 그걸 시대적 상황이랑 연결시켜서 왜 no를 했고, 그거를 통해 박지원인가 하는 사람이 드러내고자 하고 아니면 비판하고자 하는 현실이 무언지를 파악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변씨는 이완대장인, 그죠? 이정승과 잘하는 사이였고, 이완이 어영대장이 되어서 어떻게 돼? 자, 평범한 사람들이 사는 거리에 쓸만한 인재가 있는지, 이걸 이제 나라를 구할 인재를 동량지재라고 얘기해요. 물어봤다. 변씨가 허생이 이야기를 했더니 이 대장이 놀라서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내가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돼? 이제 소인이 그분과 상종해서 삼 년이다 여태 이름도 모릅니다. 자, 그 사람은 이인이야. 같이 가봄세. 이렇게 얘기했고, 이제 허생을 이완에게 어떻게 돼? 소개하기로 했죠. 그죠? 이제 밤에 이 대장이 왔는데 문제는 허생이, <laughs> 허생이 못 들은 체하고 술만 먹는 거야. 차고 술병이나 내놔! 이러면서 어떻게 돼? 무시하는 거야. 개무시하는 거야. 그래서 즐겁게 술을 들이키는 것을 어떻게 된지 있고, 변씨는 이 대장을 밖에 오래 있게 하는 민망해서 자주 말을 했지만 허생이 어떻게 돼? 일부러 이제 반항심, 그 뭐지? 이제 벼슬아치를 안 좋아해서 그런 것들도 있고, 그죠? 음, 그 불신해서 그런 것도 있는 거겠죠, 그죠? 자, 허생이 이 대장을 밖에 세워다 준 거는, 자, 오만불손하게 행동하는 것은 어떻게 돼? 이인으로서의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위정자에 대한 반감 때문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자, 이제 이 대장이 방에 들어와서도 허생은 자리에 일어서지도 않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 대장이 몸둘 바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나라를 구할 어진 인재를 어떻게 구하는 뜻을 설명했지만, 너는 어떻게 돼? 야, 밤 짧은데 말, 그, 지루한, 지루하니까 그냥 할, 하고 싶은 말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 무슨 벼슬에 있어. 그죠? 허생이 오히려 주도권을 잡고 가는 거죠. 대장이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뭐라고 얘기해? 그렇다면 너는 나라의 신임받는 신하로구나. 내가 와룡 선생 같으니 뛰어난 인재를 추천할 할 테니까 네가 임금한테 아뢰어서 삼고초려. 자, 이거 무슨 얘기예요? 유비가 제갈공명을 어떻게 돼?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세 번을 찾아갔죠. 그럼 이제 높은 사람이 그 나라를 구할 인재를 어떻게 찾기 위해서 머리를 숙여, 그 숙여야 되는데, 자, 임금이 신하를 위해서 찾아가서 머리를 세 번을 숙이게 할 수 있겠느냐 했더니 당연히 이 대장은 어떻게 돼? 어렵습니다 했죠. 왜? 임금이 어떻게 돼? 머리를 굽히지 않을 거니까. 그럼 그 당시 어떻게 올바른 인재를 추천해도 벼슬아치들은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럼 벌써 어떻게 돼? 벼슬아치들의 무능과 부패함을 비판하면서 인재 등용의 모순을 비판하고 있는 거란 얘기죠. 자, 그럼 첫 번째 제안이 시사일책이요. 시사일책. 그럼 진정한 인재를 추천하면 삼고초려하겠는가? No. 그, 그 이유는 당시에 어떻게 제대로 된 인재를 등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럼 결과적으로는 박지원은 이 일화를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게 올바른 인재가 등용되지 못하는 현실을 비판하고 싶은 거라는 거죠. 자, 이거 아시면 돼요. 음, 아셔야 되고요. 자, 이제 그래서 두 번째, 그죠? 나는 제의라는 것을 모른다 하고 외면하고 있다가 이 대장이 간청을 했어. 이제 첫 번째가 안 됐으니까 이제 두 번째를 얘기해 주세요 했더니 허생이 싫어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이 대장이 간청한 거예요. 자, 명나라 장졸들은 조선의 옛 은혜가 있다고 하여 그 자손들이 많이 우리나라를 와서 정처없이 떠돌고 있어. 이제 워낙은 우리 침, 그, 그 명나라가 망하고 청나라가 득세란 거죠. 그죠? 어, 그 명청이 되는 거죠. 중국의 역사가. 그러니까 이제 그 명나라 이제 후손들이 정처없이 떠돌고 있으니 조정에 임금한테 얘기해서 종실의 딸들을, 그죠? 임, 그 임금의 제 친척이나 이런 것들 딸들을 내어주어 그들을 모두 명나라 후손들한테 시집을 보내고 훈척이 왕의 친척이 권기가 어떻게 돼? 권세 있는 귀족들을 그 훈척 권기의 집을 뺏어서 그들에게 나누어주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럼 결국 명나라의 후손들을 돌보도록 하고 집권층의 기득권을 폐지하는 걸 제안을 했는데, 이 대장이 또 어떻게 돼? 당연히 한참 숙여듣더니 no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왜? 당연히 생각해 보세요. 기존의 임금의 친척이나 그 집권자들이 자기가 가진 기득권, 이미 가지고 있는 권력을 그 기득권이라고 하는데 그걸 포기하려고 하겠어요? 안 하겠죠. 그죠? 근데 집정자들이 자신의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은 걸 알기 때문에 no한 거죠. 그럼 이제 이거를 통해서 또 비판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거예요. 자, 명나라 후손을 돌보고 명나라랑 힘을 합치고 그래야지 청을 칠 수가 있는데 명나라 후손을 돌보고 어떻게 훈척관계 기득권을 포기할 수 있느냐? No 하는 건 어떻게 돼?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걸 통해서 나타낸 거는 북벌론은 말뿐이다. 누가 실제로 말로만 어떻게 돼? 북벌론 북벌론 하자 하지 진짜로 어떻게 현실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 훈척관계 부정 부패도 근절이 안 되고 있고 내가 어떻게 돼? 허구적이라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훈척관계가 지금 어떻게 돼? 기득권 가지고 맨날 어떻게 띵까띵까 뭐 놀기나 하고 이러시니까 어떻게 돼? 정치도 도, 도덕성을 회복하는 걸 촉구한다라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가 역시 어떻게 돼? 제 말로 말뿐인 기, 그 뭐지? 음, 북벌론에 대한 비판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시사 삼책인데 이것도 어렵다 저것도 어렵다 하면 도대체 무슨 일 할 수 있겠느냐? 자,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랬겠죠, 그죠? 그런데 이제 청나라를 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얘기를 하는데 천하의 대의를 외치려면 천하의 호걸들과 결탁하지 결탁하 어, 접촉하여 결탁하지 않고는 안 된다. 청나라를 치려면, 그죠? 남의 나라를 치려면 첩자를 보내야 된다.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지 백전백승이니까 지피지기 어떻게 백전불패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 만주정부 청나라가 갑자기 천하의 주인이 되어서 중국 민족과 친근하지 못하는 판에 조선이 먼저 치고 들어가자는 얘기. 다른 나라 오자 그 청나라한테 먼저 가서 야 우리 니네랑 친하게 지낼 거야. 그 니네 섬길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우리를 먼저 믿겠죠. 걔네가. 그죠? 진실로 당나라나 원나라 때처럼 우리 자제들이 유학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인적 교류를 하는 거죠. 그 허용해 줄 것과 상인들이 거기 가서 어떻게 돼? 뭐를 그 교류를 하는 거죠. 물건을 파고, 그 팔고 살 수 있도록 간청을 하고, 그럼 저들도 자기네의 친근하렴을 보고 기뻐 승낙하면 우리를 믿겠죠. 국중의 자제들을 어떻게 돼? 뽑아서 머리를 깎고, 이제 머리를 깎는 게 변발하는 거고요. 그 중국 애들 그 옷 긴 거 있잖아요. 그죠? 그 소매 긴 거. 그렇게 이제 그 대놈의 옷을 호복을 입혀서 어떻게 돼? 선비는 빈공과에 가서 응시를 하고 서민들은 강남까지 가서 어떻게 돼? 장사를 하고, 그럼 저 나라 실정을 몰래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저 나라의 큰 사람들과 결탁하면은 천하를 뒤집고, 그죠? 예전에 어떻게 돼? 이제 그 병자호란의 패배를 국치, 국가의 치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국치를 씻을 수 있을 것이다. 만약 명나라 황족에서도 구해도 사람을 구하지 못할 경우 천하의 제후를 거느리고 적당한 사람을 하늘에 천거하면 잘 되면 큰 나라의 스승이 될 것이고 못 되어도 어떻게 돼? 백구지국이 뭐야?
중국의 천자가 이성을 일컫는 말인데 중국의 존중을 받는 어떻게 돼? 형님 나라의 지위를 잃지 않을 것이다. 그럼 결국 각계각층의 사람을 보내서 청나라를 정탐하고 문물을 교류해서 그 나라의 정보를 빼내자, 알알자. 그래야지 우리가 칠 거 아니냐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랬더니 <gasps> 뭐라고 이게 또 no 그러죠. 그죠? 사대부들이 모두 조심스럽게 예법을 지키는데 누가 변발, 머리를 깎고 호복, 그지? 청나라 차림새를 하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봐봐요. 허생이 또 시사삼책을 제안을 했는데 청을 치기 위해서는 각계각층이 청과 교류를 해야 돼야 대등한 위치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 허생이 꾸짖어 얘기를 했죠. 소위 사대부란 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오랑캐 땅에 내어 자칭 사대부라 뽐내더니 이런 어리석을 때가 있느냐. 이제 청에 대한 사대부들의 우월감을 비판하는데 왜 우월하다고 생각하느냐면은 의복은 흰 옷을 입으니 우리 그, 그 조선 사람들이 하얀색 옷 입었죠. 그죠? 그것이야말로 우리 원래 게 아니라는 거야. 원래 게. 상인이나 입는 것이고 머리털을 한 대 먹는 거, 우리 상투 트는 거 있죠. 송구같이 묶는 것은 남쪽 오라케의 습속인데 마치 그게 우리 고유한 예법이라고 어떻게 돼? 주장하는 건 말도 안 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돼? 흰옷과 상투는 그 우리가 어떻게 원래 게 아니고 그 비실용적이다. 근데 예법도 어떻게 실용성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실용적이 못하고 어떻게 잘못된 허례허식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 되는 거예요. 누구를 예를 들어 번호기는 원수를 갖기에 머리끈을 깎고 무령왕은 나라를 부하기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돼? 중국인의 옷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 그런 거야. 실용과 실리를 위해서는 어떻게 허위성이나 허례허식을 버려야 된다. 근데 사대부들은 그걸 못 버리니까 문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명을 위해서, 그지? 명나라를 위해서 원수를 갚겠다. 그죠? 하면서 그까지 머리털 하나를 아끼고 장차 어떻게 돼? 말을 달리고 청, 청나라랑 싸워야 되니까 칼을 쓰는 구 창을 쓰는 반에 넓은 소매옷, 그죠? 이걸 어떻게 돼? 이걸 가지고 예법이란단 말이냐 비판하는 거죠. 내가 제안한 세 가지를 들어 말했는데 너는 한 가지도 못 지키니까 네가 진짜 신임받는 신하야? 신임받는 신하라는 게 참으로 이렇단 말이냐? 그러니까 너 같은 자는 이제 명분만 내세우는 자는 어떻게 돼? 칼로 목을 잘라야 된다. 그죠? 그랬더니 어디 칼로 찾아 찔렀더니 도망갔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세 가지가 나왔죠. 세 가지. 뭐? 첫 번째 뭐? 일, 잘못된 인재 등용의 현실 비판. 두 번째는 어떻게 그 훈척관계 기득권 폐지. 세 번째는 뭐야? 허례허식. 그죠? 그러니까 변발과 호복을 거부하는 것 자체가 그 청나라와 교류를 해 하자. 그래서 어떻게 돼? 변발과 호복을 하자 했더니 그걸 거부하는 걸 통해서 허생이 허례허식이라고 비판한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세 가지가 다 안 이루어진 거죠. 자, 마지막 결론이에요. 이튿날 다시 찾아가 봤더니 집이 텅 비어 있고서 허생 간 곳이 없었다. 그럼 허생이 종적을 감췄다. 이런데 이제 결말의 특징인데, 자, 우리가 이제 허생이 간 곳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결국 허생은 끝내 이인다운 풍모가 어떻게 돼? 그 드러나는 거고 미완의 결말이죠. 뭐 해피엔딩이 됐다 아니면 새드엔딩이 됐다 이런 게 없고 그냥 어떻게 돼? 그 결말이 안 나는 거죠. 그 미완의 결말이 결말이 안 났다라는 건데 일부러 독자한테 여운을 남기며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 어 궁금해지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렇게 끝낸 이유는 그 당시에 허생이 주장했던 걸 자체가 굉장히 너무 급진적이고 수용되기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미완의 결말로 끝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렇게 이해하고 계시는데 요거는 반드시 시험에 나요. 미완의 결말인 이유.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이 작품 미완의 결말이다. 미완의 결말은 당연히 어떻게 독자한테 궁금증과 여운을 남긴다. 상상력을 자극한다. 이런 효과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허생의 어떻게 돼? 그 제안한 것 자체가 굉장히 급진적이고 수용적인, 수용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전체적으로 작품적인 노트 정리해 보면은 주동은 당연히 주인공은 허생이고요. 반동은 어떻게 돼? 이완대장이나 그 당시에 어떻게 잘못된 현실이 돼, 그 반동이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순서를 선생님 정리해놨는데 시험에 날만한 거 이렇게 는 거거든요. 허생처의 역할, 그 다음에 이제 시대적 배경, 만냥 역할, 그 다음에 허생의 성격, 그 다음에 이제 허생의 상황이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매점매석을 통해서 당시 취약한 경제 구조를 풍자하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군도 일화를 통해서 당시 집권층의 무능력을 풍자한다. 그 다음에 빈섬의 의미는 이상국 건설인데 이상국 건설은 이 세 가지가 박지원이 시도했던 거다, 생각했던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시사 일책은 이제 이거는 백 퍼센트 시험에 나는데 이거를 봐줘야지. 인재, 인재 등용의 모순. 그러니까 올바른 인재를 추천하는데 이완이 노한 이유는 결국 박지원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인재 등용의 모순을 비판하는 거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떻게 돼? 명나라 후손을 돌보고 훈족관계 기득권을 포기를 원했는데 안 되니까 역시 집권층의 어떻게 돼? 문제점과 허위적인 북벌론을 비판하는 거다. 시사삼책은 청나라 각계각층 교류를 했는데 어떻게 노된 건 역시 어떻게 돼? 그 허례허식 때문에 문제가 된다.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결말의 의미 이렇게 요거 중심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주제는 당연히 양반사대 무능 비판과 새로운 어떻게 돼? 삶의 각성을 촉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아셔야 될 게 여기 이상향 있죠. 이상향. 이상국 건설이 그 홍길동전의 율곡 있죠. 율곡이랑 같이 비교하는 문제도 충분히 날 수 있으니까 그건 꼭 염두에 두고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점 진술 방식은 고전 다 전지적 작가예요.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이동, 허생이 자꾸 이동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전개가 되고 주로 인물 간의 대화, 박, 그 누구냐, 변씨와의 대화, 그 다음에 누구? 음, 아내와의 대화, 이완대장과의 대화, 그죠? 그다음에 이제 사회 문화적 상황이 잘 드러난다, 실학 사상이 반영되어 현실을 비판한다, 그다음 미완의 구조로 끝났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뭐랑 그 당시의 시대적 현실과 박지원의 입장, 실학의 중심의 입장에서 서서 모든 작품과 그 내용과 그 단어들 이런 것들 다 정리를 해주셔야지 그 점수를 잘 맞는 문제니까 그거 반드시 염두에 가시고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